안녕하세요. 코디정입니다. 코디정의 지식채널 구독자 여러분, 2025년도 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여름부터 제가 올해 5차례에 걸쳐서 지식 콘서트 공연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공연 소식을 알려주고자 이렇게 맨 얼굴로, 부끄럽습니다. 맨 얼굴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전하려는 내용들이 있는데 제가 그다지 말 잘하는 놈은 아니어서요. 좀 컨닝도 하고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디정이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하는 지식 콘서트 공연은요, 철학과 문학을 넘나들면서 인류 지식의 향연을 우리가 함께 체험해보는 그런 공연 준비했고요. 그리고 좀 몰입해서 지식을 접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집중 상태의 몰입형 지식 콘텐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코디정 지식 채널이 좀 진지한 콘텐츠를 여러분에게 드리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시청하다 보면은요, 좀 다른 관점 체험할 수 있고 또 생각이 깊어지는 체험도 하셨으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유튜브 영상이다 보니까는 간접적이고 현장감 부족했잖아요. 그런 현장감을 이번 오프라인 지식 콘텐츠 공연을 통해서 채워볼까 합니다. 코디정이 진행하려고 하는 지식 공연은요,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존의 강연과는 좀 많이 다를 것입니다. 1인 쇼, 편집자 쇼, 1인 쇼로 저 혼자 등장을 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세바시 아시잖아요. 그게 한 15분 정도 즐겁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하는 그런 컨셉인데, 저는 1시간 반 동안 몰입해서 저의 이야기를 즐겁게 한번 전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제가 이게 능숙한 사람 아닙니다. 제 인생에서 처음 해보는 그런 지식 콘텐츠 공연이거든요. 그래서 다가오는 6월 27일만 생각하면 꿈속에서도 뭔가 망하는 꿈도 꾸고 긴장되고 떨리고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차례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연이요. 6월 27일 일요일 오후 2시 30분입니다. 그 상세한 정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을 텐데요. 어디에서 하느냐면요, 서울시 서대문 성지 역사박물관에서 합니다. 2호선, 5호선 충정로역 4번 출구에서 도보로 5분 정도 느리게 걸으시면은요, 도보로 10분 정도 걸어서 도착하는 굉장히 좋은 공원입니다. 그 공원 1층, 지하 1층에 박물관이 멋지게 들어서 있거든요. 그 박물관에서 하고요. 박물관 내 유료 주차 가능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주차하면 주차비 부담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주차비도 대략 이런 수준입니다. 행사는 이소노미야 출판사에서 하는데요. 이소노미야 출판사가 아주 오래되고 큰 출판사 아닙니다. 부자 출판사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참가비 있고요. 티켓팅을 해야 됩니다. 예약 신청을 먼저 하시면 5,000원 할인됩니다. 가급적 일요일이니까 가족과 함께 오신다면은 지식 공연도 한번 들어보고 공원에서 즐겁게 한번 산책도 하시고 또 식사도 함께 하시고 이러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떻게 신청하느냐? 네, 이 영상 댓글에 신청하는 그 URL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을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아니, 뮤지컬도 아니고 연극도 아닌데 지식 공연도 이렇게 지식이라는 게 재미있구나! 이런 체험 선물해 드리고 싶습니다. 코디정의 지식 공연은요, 기본적으로 편집자 쇼로 진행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책을 편집하는 편집자 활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편집자들은 저마다 자기의 원칙과 업무 스타일이 있습니다. 코디정도 마찬가지죠. 저도 업무 스타일, 저의 원칙이 있습니다. 코디정이 책을 편집하는 원칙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문장이 한 개라도 있다면 안 된다. 편집자가 잘 모르는, 납득할 수 없는 문장을 독자에게 선물하는 것은 안 된다. 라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장은 적어도 내가 동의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도 납득할 수는 있어야 한다. 이해는 가능해야 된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제가 천재가 아니잖아요.
평범한 머리로 인생을 살아가는 그냥 보통 사람의 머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첫 번째 편집자로서 편집한 책이 임마누엘 칸트의 도덕 형이상학이라는 책입니다. 그리고 존 스튜어트 밀의 공리주의라는 책이고요. 인류사에 지대한 역할을 하고 영향을 미쳤던 이 두 권의 책, 그것을 제가 편집해야 되는데 저의 원칙은 뭐였죠? 네, 하나의 문장이라도 이해할 수 없는 문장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렵다는 칸트의 책이잖아요. 그리고 밀 아저씨의 책도 무척 어렵더라고요. 맨 처음에 책을 읽는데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이 책이 나왔잖아요. 그 말은 제가 이 책을 적어도 모든 문장은 납득할 수 있었다. 다시 말하면 수십 번 읽었다는 것입니다. 1회독, 2회독, 3회독으로 편집한 게 아니고요. 1년에 걸쳐서 수십 번에 걸쳐서 읽고 또 읽고 했었습니다. 이런 책을 읽으면서 제 머릿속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이고, 정말이지. 제 머릿속에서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기후로 따지자면은요, 머릿속에서 막 폭풍우 쳤고요. 건조한 날 계속되었고요. 칠흑 같은 어둠이 지속되다가 어느 날 태양이 뜨기도 했습니다. 이런 파노라마 같은 체험을 제가 여러분에게 이 공연 형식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공연 이렇게 말하니까 무슨 뮤지컬처럼 대단한 공연, 가수의 공연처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윤리학, 도덕, 철학 이러면 반드시 나오는 두 사람, 칸트와 밀이 어떤 이야기를 했으며 그 사람들의 지식을 우리가 이해했을 때 우리 인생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우리가 사회를 무엇이 정의고 도덕적으로 어떻게 발전해야 된다, 인간 사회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 한두 번씩 생각하시잖아요. 선거 때는 더욱 그렇고요. 그런 관점을 우리가 어디에서 빌려올 수 있는지 그런 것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하고 그렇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긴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장소 얘기하면은요, 서울시 서대문구 충정로역에서 걸어서 5분 10분 내에 걸 수 있는 서대문 성지 역사박물관, 서대문 성지 역사박물관입니다. 언제? 네, 6월 27일, 6월 27일 일요일 오후 2시 30분입니다. 지금 신청하십시오. 멋진 시간 준비하겠습니다. 어째서 칸트, 어째서 밀 아저씨, 그 핵심을 알게 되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코디정이 여러분을 환대하고 여러분을 환영하면서 지식으로 여러분에게 멋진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